예, 지금 어머니께서 시술을 받고 계셔서 저는 청구, 아, 요금 납부하고 이제 실비 청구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납부하려면 어, 이 처방전 발행기 기계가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민번호 입력하면 돼요. 입력을 했고요. 수납을 수납하기 일시불, 이제 카드를 넣으면 됩니다. 카드를 넣었다가 카드 확인이 되고 나옵니다. 나오면 이제 처방전과 영수증이 나온다고 하네요. 나올 때 이제 밑에서 네, 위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위쪽에서 출력이 되고 있고요. 안쪽이 어떻게 보이시냐면 어, 여기 나왔네. 이렇게 하면은 예, 종이가 이렇게 나오고요. 예, 따로 뭐 들어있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예, 이제 수납이 끝났습니다. 이제 내용을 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영수증이 나오고요. 지금 주사 치료받은 거 나오고, 여기서는 이제 기본적인 영수증만 나오고, 이제 약이 있는 경우에 이제 약, 네, 약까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처방전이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두 장입니다. 두 장. 일단 영수증과 처방전까지는 나왔고요. 세부내역서는 위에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 출력을 했고, 세부내역서 받으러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아, 제가 앞서 올린 이어폰을 귀에 끼고 있는데 주변 소리가 크게 들려요. 이게 또 너무 크게 들리니까 잡음이 또 들리네요. 네, 여기가 일 층이고요. 이 층에 올라가서 그 세부내역서, 세부내역서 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부내역서 받는 곳은 좀 줄을 서 있어요. 예, 무인 기계인데, 예, 기계로 해도 되고 창구가 있어요. 창구에서 해도 됩니다. 일단 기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세부내역서를 받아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이쪽 창구에서 받으면 돼요. 근데 기계에서 해도 되는데 지금 기계가 작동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구도 있는데 이게 지금 번호표를 뽑으면 다행히 다음 거 바로 떴네요.
일단 급한 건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실비 기계입니다. 그래서 기계, 기계를 써보겠습니다. 기계를 이 번인가? 아, 이 번이 아니지. 이 번으로 조회를 했는데 이 번은 뜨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해가지고 이제 보통 외래니까요. 외래를 누르시고 이제 회사, 회사 고르시고 이제 전송비 누르시고 전체 동의 누르시고 이제 주민번호 입력할 겁니다. 이제 본인 이름을 누르시고 이제 이런 식으로 뜹니다. 청구됐는지 안 됐는지도 뜨고요. 그래서 이제 이 날짜를 볼 수도 있, 있고요. 이런 식으로 뒤로 이렇게 네 번 뒤로 하, 날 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이제 제일 최근 걸로 해가지고 네, 오늘 날짜 떠 있는 거 이렇게 체크를 하신 다음에 체크를 하시고 그다음에 청구하기 누르시고 전화번호 누르시고 질병으로 전송해서 이런 식으로 갑니다. 처방전하고 세부내역서, 영수증. 이제 카드를 넣으면 됩니다. 카드를 넣으시면 빡 소리가 났고요. 빼시면 돼요. 영수증은 출력되지 않는다고 뜨네요. 네, 이렇게 청구가 됐다고 나옵니다. 종료하기. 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 서울대병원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